다니엘 오늘의 양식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. 하나님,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오 절 앞에 있습니다. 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셨지만 그 반대로 주님께서는 모든 해로운 일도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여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여러분을 없애버릴 수도 있음을 명심하십시오. 아멘. 아버지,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아버지의 공의는 죄를 결코 두고 보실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그 자비하심이, 그 사랑이 너무나 크시기에 그 공의 또한 사랑으로 아버지께서 바꾸셨습니다. 그러나 언젠가 그 공의의 손을, 그 사랑의 손을 아버지께서 거두실 때가 있음을 압니다. 아버지, 이것을 명심하고 아버지 앞에 공의로우신 하나님, 사랑의 하나님 앞에 오늘도 제 자신이 엎드립니다. 아버지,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. 함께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